안녕하세요. 호랑나비 다육입니다. 오늘 또 모란장이라서 또 이렇게 모란장에 아, 또 아침 일찍이 왔습니다. 아, 오늘은 날씨가 비가 온 후라서 그런지 좀 쌀쌀해요. 아, 쌀쌀해도 아, 날씨는 굉장히 상쾌하고 좋습니다. 여기 광남농원에 왔어요. 광남농원에. 아, 오늘 또 왔더니 너무 이쁜 또 이렇게 다육이들이 많이 등장했네요. 아, 여기 수연이 너무 이쁘게 보이네. 수연이 또 이렇게 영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세요. 항상 응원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 여기를 보면 이렇게 나올, 아, 나울이 아, 짱짱하면서 또 이 이쁘게 색감이 또 이렇게 들어가고 있네요. 아, 예뻐라. 아, 얘네들은 참 맑죠? 색감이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또 있습니다. 이거는 핑크루비. 아, 핑크루비는 항상 또 이렇게 이쁘고, 이게 눈대리도 있고요. 어, 또 이제, 에, 프리티큼. 아, 얘가 프리티큼이네요. 프리티큼이고요. 미니 수주성. 야, 이게 미니 수주성이네요. 얘가. 아, 예뻐라. 아, 라인 한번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아, 얘네들은 쫙 또 늘어지면 굉장히 이쁜 아이죠. 어, 이렇게 또 여러 아이들이 아, 많이 또 있네요. 여기는 라탐. 아, 라탐. 너무 예뻐요, 라탐이. 아유, 투시라고. 강남농원에 오시면 이렇게 군생들을 또 이렇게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여기는 아, 구갑용도 나왔네요. 아, 구갑용. 아, 요즘에 이런 인기들이 많죠. 이건 먼로. 아, 먼로 군생입니다. 이거는 할로원, 할로원도 이렇게 색감이 이쁘게 물들었네요. 이거 과미옥, 아, 과미옥도 아, 꽃이 피려고 그런지 아, 너무 예쁘네요. 또 이렇게 보면 라탐 아주 큰 아이도 있고요. 또 쪼꼬젤리, 아, 지금 쪼꼬젤리도 어, 이렇게 이쁘네요. 아, 이런 아이가 또 이거는 코노, 이제 코노죠. 코노 요즘 조금 있으면 이제 코노가 또 꽃이 엄청 많이 핍니다. 예, 코노가 이제 여기, 여기를 좀 이렇게, 예, 또 스스로도 나오지만, 아, 거기를 갈라주면은 더 빨리 꽃이 나오죠. 또 이거는 밀크, 밀크로즈, 밀크로즈라는 아이네요. 아, 이거는 아이보리, 아이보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철화. 아, 철화. 이렇게 철화가 보니까 크림마, 크림, 크림 마젠타, 아, 크림 마젠타라는, 아, 그런 아이네요.
아, 이거는 용월인가? 아, 용월도 같고, 아, 용월도 이뻐요. 잘 키우면. 이렇게 수연이 너무 이쁘네요. 아, 색감이 이 정도로, 어, 키우려면은 아주 오랜 또 시간이 갈지. 연지곤지, 연지곤지도 이렇게 있고요. 아, 또 여기도 연지곤지가 오늘은 많이 연지곤지가 등장을 했네요. 어, 또 베이비 핑크. 아, 베이비 핑크 아주 짱짱하고 큽니다. 베이비 핑크. 또 카시오 적금, 카시오 적금도 있고요. 또 이렇게 파랑새가 아주 군생이 나왔네요. 파랑새가. 아, 이렇게 삼두 이렇게 큼직하니 검정 포트 이렇게 있고요. 얘는 레몬로즈. 아, 레몬로즈도 이쁘죠. 색상 들면 까라솔도, 까라솔은 항상 예뻐요. 이렇게 색감이 너무 이쁘네요. 또 이렇게 보면 또 아방가르드, 아방가르드라는 아이고요. 여기 집시. 아, 집시 한번 보세요. 아주 트실하고 큼직합니다. 아, 또 짧은 잎 적성, 짧은 잎 적성. 아, 아주 깜찍한 예쁘네요. 어, 얘도, 어, 또 얘도 마시멜로, 마시멜로, 마시멜로고요. 아, 또 이렇게 보면은 얘는 사르몬, 사르몬이라는 애네요. 얘가, 얘가 사르몬이라는 애네요. 아, 예쁘다. 아, 또 이렇게 보면, 아, 아우토반, 아우토반. 얘 아우토반이네요.
응, 박과장이, 음, 박과장이 없구만.
아, 예뻐라. 아우토반. 너무 예쁩니다.
저거는 뭐예요? 저기 밑에 있는 거?
아, 얘는 뭘까요?
레몬로즈야?
네. 안녕하세요. 이거 실루엣.
아, 이거 레몬로즈야?
예. 아, 실루엣 대품이네요. 이것도 실루엣이고. 아, 그거는 누다네요. 누다. 아, 예뻐라. 다 젖었고. 이쁘죠? 이런 거 사다가 키우면 키우기가 더 좋아요. 짱짱하니.
이거는 굳이 그렇게 안, 안 모아놔도 돼.
예.
얘네가 크느라고 벌어진 건데 지금 이렇게 놓으면 얘네가 똑바로 잘 돼.
이렇게 제가 한번 갈게요. 얘는 뭘까요? 아, 핑크 플로라. 아, 핑크 플로라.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아, 멍, 색감이 아주 이렇게 또 색감이 물드네요. 아, 이쪽에는 로망이라는 아이네. 로망이라는 아이. 아, 로망이라는 아이인데, 아, 자구도 이렇게 많고, 이렇게 강남농원에는요, 어, 이렇게 군생도 많고, 또 다져진 아이들도 많고, 아주 이쁜 아이들이 많습니다. 여기는 파드마라는 아이네요. 얘는 파드마. 아, 파드마라는 아이고, 아, 얘는 뭘까요? 얘는 라비두스, 라비두스라는 아이네. 라비두스라는 아이고요. 여기 쪽에는 이렇게 창들이 또 이렇게, 아, 있습니다. 큰 창들.
이거는 얘는 샤이닝 펄, 얘는 샤이닝 펄이라는 아이네요. 얘는 먼로 대품 이렇게 있고요. 먼로 대품도 이렇게 있고, 아우 얘는 뭘까요? 얘는 레드 카이저. 아, 레드 카이저네 얘가. 아, 레드 카이저 너무 이쁘다. 아, 한엽이고 레드 카이저. 아, 또 얘는 레드, 얘는 레드라는 아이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 아, 얘가 아주 뭘까요? 화이트 샴페인. 화이트 샴페인 아주 짱짱합니다. 사과꽃도 이렇게 있고 호주 마리아도 이렇게 있습니다. 창들이 아주 대품들이 또 이렇게 많이 오늘 또 나왔네요. 얘는 마디바, 얘는 마디바고요. 여기 이렇게 강남농원에 오시면 이쁜 아이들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아, 푸시케, 푸시케라는 아이인데 아주 색상이 독특합니다. 와인 피치금, 와인 피치금이고요. 여기는 새벽별 철화, 아, 아이보리도 이렇게 있습니다. 또 스파이시, 아, 스파이시. 얘는 뭘까요? 아, 깔끔한데 말랑 카우젤리, 말랑 카우젤리라는 애네요. 얘가, 얘가 말랑, 말랑 카우젤리. 아, 또 이렇게 얘는 뭘까요? 또 얘는 레드 타이아라, 레드 타이아라라는 얘가 레드 타이아라. 아, 얘가 자구가 나오고 예쁘다. 아스트라. 예, 얘가 아스트라라는 아이 창인데 한엽이고 엄청 크네요. 얘가, 이 아이가, 아, 예쁘다. 대품. 라자가, 아, 라자 대품이네요. 아, 엄청 큽니다. 엄청 커요. 얘는 뭘죠? 얘는 아, 창인데 궁이네요. 궁. 궁이라는 창. 아, 궁이라는 창. 아, 이렇게 큰 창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큰 창들이. 여기도 이 창은 뭔지. 카이저. 아, 멋있다. 카이저. 이 카이저가 크면 엄청 멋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금들이 있습니다. 금들. 레오파드 금. 레오파드 금 이렇게 있고요. 얘는 또 창이 뭔지. 아, 굉장히 이쁘네. 핑크 피스. 얘는 핑크 피스네요. 아, 얘는 되게 이쁜데 이름이 없습니다. 얘도 금인데. 아, 예뻐라. 얘는 뭘까요? 얘도 금인데 비욘세 무지개 금이네요. 얘가 비욘세 무지개 금. 아, 예뻐요. 어우, 예뻐요. 비욘세 무지개 금.
그리고 멀로철화, 먼로철화 이렇게 있고요. 음, 미올, 미올이라는 애네요. 아, 미올이라는 애. 아, 얘가.
요거는 사만 원짜리예요.
아, 또 이쪽으로 와서는 샤바아나. 아, 샤바아나가 이렇게, 아, 색이 좀 독특하죠?
꽃은 안 피고요.
얘도 이렇게 샤로로즈, 샤로로즈.
색깔도 빨개지지도 않고 약간 노르스름해져요.
아, 예쁩니다.
근데 사장님은 이거 이렇게 끼는 거 싫어하잖아.
화이트 크리니, 화이트 크리니. 얘는 뭘까요?
이게 이게 많이 생겨요, 이거.
바닐라이스. 아, 바닐 라비스.
네.
얘가 바닐 라비스라는 애네요.
네네.
아유, 예쁘네요. 군생이고요. 또 이렇게 보면 여기는, 어, 철화인데요. 어, 스티철화, 스틸철화, 스틸철화. 아, 또 이거는 팡파레. 아, 팡파레 철화네요. 철화. 아, 또 이렇게 팡파레 철화도 있네요. 미나도 이렇게 있고요. 또 길바 철화도 이렇게 있고, 핑크 비주, 핑크 비주라는 애가 있고요.
그때 사가지고 내가 안 팔았을 텐데.
또 로또라는 아이가 또 이렇게 있네요.
그냥 놔. 그래도 어렴풋이라도 기억하고 계시니까 다행이다.
아, 이렇게 경화 금도 이렇게 있습니다. 호주 마리아, 호주 마리아도 이렇게 있네요.
털어가 털으면 돼요. 아, 이거 털어가신다고?
아, 얘는,
그러면은 털, 털어갖고 털어가지고 오셔요.
얘는 뭘까요? 나나오꾸미. 아, 나나오꾸미.
그러면은 따준다고? 네, 그러면 싸, 그, 그게 편하지 않아요?
나나오꾸미도 이렇게 있고, 아, 또 디스파, 아, 깡, 아, 앙증맞고 얘가 이쁘네요.
어차피 털을 거면 따는, 따는 의미가 없잖아.
또 홍일, 얘는 홍일이고, 어, 이렇게 로지아.
이게 안 돼가지고 저번에 뭐야, 잘 안 된다.
아, 얘는 로지아. 아, 여기는 연봉, 연봉이 큰 군생 연봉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말간, 아우, 색감이 예쁘죠?
이거는 누가 사오라.
이렇게 말간. 또 이렇게 이건 소인재금.
네, 이거 이뻐요.
소인재금도 너무 이쁘네요.
이쁘고 아담하네.
아, 예쁘다. 소인재금. 우리언느. 아, 우리언느네요.
저기도 하나 있네.
우리언느가 있고, 카시오 적금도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그게 더 이뻐요.
엘로 오핀. 얘가 엘로, 엘로 오핀이라는 애네요.
이거는 아예 두 개로 나눠도, 나눌 수 있기는 한데 이게 벌어져갖고 별로 안 예쁘더라고.
아주 깔끔하니 맑고, 얘는 얼음공주. 아, 다육이도 이름이 아주 다양하죠?
딱 두 개로 차라리 나누면은 나을 것 같아. 이것도 보이면 되지.
레드, 레, 레드탄, 레드탄이라는 아이고.
응, 그러시면 돼. 근데 벌어지, 이렇게 벌어지는 애들은 계속 벌어져요.
아우, 예쁘다.
보여놔도 별로 안 저기 하더라고.
이거는 푸어러브. 아, 푸어러브고요.
아, 그거 자꾸 건들면은 애들 몸살에서 죽어요.
너무 예뻐요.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요. 또, 아, 얘는 뭘까?
음, 또 안 돼.
포르테. 아, 포르테라는, 얘가 포르테라는 아이고요.
아유, 잘 안 되지. 됐다.
또 얘는 스타마크. 아, 멋있네요. 이쁘고.
여기? 여기?
이렇게, 네.
네네.
여기는 레비나금.
국민은행? 네. 아니, 농협이네.
아, 이쪽으로 이렇게 갈게요. 또 여기는 코노가 이렇게 있습니다. 코노, 코노 피우, 피투. 이렇게 여러 가지 코노가 있고, 앞으로 이제 코노도 꽃이 활짝 피면 너무 예쁘죠? 아, 얘가 낙동강, 뭐야, 이거는 낙동 기러드.
낙동기록. 아니야, 낙동기록이 아니에요.
그러면 뭐야?
덕양갈매기야.
아, 근데 그렇게 써 있어. 낙동 기러드라고 써 있어.
우리 신랑이 이름이 헷갈려서 그런 거야.
<laughs> 아이고, 그러네. 거기 다 그런 줄 알겠네. 그지? <laughs> 아, 이렇게 보면 러블로즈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페스티벌, 페스티벌이라는 아이네요. 아, 이렇게 페스티벌. 얘네들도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꼬집어주면은 아주 자구도 많이 나오는 거고, 어, 이거는 에, 릴리패티. 아, 이거는 릴리패티라는 아이고요. 아, 이쪽으로 와서 보면 러블로즈가 아주 대품 있습니다. 러블로즈가. 여기는 연스티로즈, 연스, 연스티로즈. 아, 색감 너무 죽여주네요. 너무 이쁘네요. 아우, 예쁘다. 진짜 예쁘다. 색감이. 이렇게 오늘 또, 아, 강남, 아, 농원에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아주 신기롭고, 싱그럽, 아주 싱그럽고, 아주 다육이들이 오늘도 색감이 예쁜 아이들이 많이 또 이렇게 등장했네요.
그리고 우리 장에 오는데 이 아저씨가 어저께 물을
감사합니다. 호랑나비 다육이었습니다.